안녕하세요. 하루를정리하는뉴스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대형 유조선 한 척을 나포한 사건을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선박 억류가 아니라 미국과 베네수엘라 사이에 이미 고조되어 있던 긴장 국면을 한층 더 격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직접 발표, 미 법무부의 압수영장 집행, 베네수엘라의 강력 반발까지 이어지며 국제적 파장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먼저 사건의 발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경제 라운드테이블 행사 연설에서 우리는 방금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대형 유조선 한 척을 억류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선박에 대해 사상 최대 규모의 유조선이라고 표현하며 매우 중요한 조치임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선박 소유주가 누구인지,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지 세부적 작전 내용은 거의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아주 타당한 이유가 있었다 고만 언급하며 정보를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법무장관 파엠 본디가 곧바로 추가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본디 장관은 에프비아이, 국토안보수사국, 해안경비대가 국방부의 지원을 받아 압수영장을 공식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유조선은 이름이 스키퍼 더 스키퍼로 바이든 행정부 시절인 이천이십이 년 이미 이란 및 헤즈볼라와 연계된 불법 석유 운송 네트워크 관련 혐의로 미국의 제재 대상에 올랐던 선박입니다. 미국 측은 이 유조선이 오랜 기간 이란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우회적으로 운송하며 제재 회피에 관여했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씨비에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 작전은 카리브해에 배치돼 있는 미국의 세계 최대 항공모함 제럴드 알 포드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헬기 두 대가 투입되었고 특수작전부대 요원, 해병대, 해안경비대 등 약 이십 명 이상이 작전에 참여했습니다. 새벽 여섯 시경 베네수엘라 항구를 막 떠난 스키퍼에 미군이 접근했고 헬기에서 갑판으로 하강한 요원들이 선박을 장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해상 단속 작전과 비교해도 상당히 공격적이고 이례적인 전개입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은 지금 이 시점에 이런 행동을 취했을까요? 여기에는 최근 미국이 카리브해에서 지속적으로 보여온 군사력 강화 조치가 배경으로 작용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베네수엘라 마약 카르텔을 겨냥한 단속 작전을 강화하면서 이 지역에 항모 전단과 전투기를 배치해왔습니다. 실제로 이틀 전에는 미 해군 전투기 두 대가 베네수엘라 남부 카리브해 상공을 비행하며 경고성 시위라는 해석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에 대해서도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마두로의 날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하며 사실상 정권 교체 압박을 시사했습니다. 이런 정황 속에서 이번 유조선 나포는 단순히 제재 집행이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압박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베네수엘라 정권의 경제적 기반이 되는 석유 수출망을 직접적으로 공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외교부 장관 이반 힐은 성명을 통해 이번 나포를 노골적인 약탈 행위이며 국제법상 해적 행위와 다를 바 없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또한 미국이 오래전부터 베네수엘라의 석유 자원을 빼앗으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며 국제기구에 이번 사안을 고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두로 정부는 특히 트럼프가 대선 당시부터 베네수엘라 석유를 미국이 되찾아오겠다는 발언을 했던 점을 지적하며 이번 행동이 정치적 의도가 명확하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 시장 측면에서도 이 사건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 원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미국의 제재 때문에 정상적인 국제 거래가 거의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원유를 중국 등지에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며 중개업자, 처차명회사 해상 환적 등 복잡한 우회 루트를 통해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에이피 통신은 이런 흐름을 유령 유조선 네트워크라고 표현했습니다. 즉, 원유의 실제 이동 경로가 매우 불투명하며 많은 회사들이 비밀 관할지에 등록된 유령회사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번에 억류한 스키퍼호 역시 이러한 네트워크의 일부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 선박이 그동안 이란산 석유를 중개해 베네수엘라에 공급하거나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다시 해외로 빼돌리는 역할을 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번 나포는 그런 회로를 차단하는 상징적 행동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사건이 양국 간 긴장을 어디까지 고조시키느냐입니다. 해당 작전은 베네수엘라의 영하에 바로 인근에서 이루어졌고, 이는 베네수엘라 입장에서 영토 주권 침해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매우 민감한 사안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마약 카르텔 소탕뿐 아니라 마두로 정권을 흔들기 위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음을 감안하면 앞으로 군사적 충돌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미국의 유조선 나포는 단순한 해상 단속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미국의 대이란 대헤즈볼라 제재 강화에 연장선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에 대한 정치적 압박, 카리브해에서의 군사력 시위, 확대 석유, 밀수 네트워크 차단을 통한 경제 제재 본격화, 국제적 갈등 확대 가능성. 베네수엘라가 국제기구에 고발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 사건은 앞으로 국제사회의 더 큰 논쟁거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향후 추가 작전을 시사한 만큼 앞으로도 더 많은 충돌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유조선 나포가 아니라 국제 정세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사건입니다. 이상 하루를 정리하는 뉴스였습니다.